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전기만 사십 년입니다. 네, 오늘은 서울시 동작구에 사시는 구독자님이 이렇게 어, 택배를 보내셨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사전에 어, 전화 통화를 해서 보내, 보내봐 달라고 제가 얘기를 드렸어요. 근데 관리사무실에서 쓰시는 연장인 것 같아요. 입주민들 도와드리려고 하나씩 구비를 하고 있죠. 근데 이게 뭐 어디 제품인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어, 일단은 문제가 뭔지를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보니까 중국 제품 뭐 그라인더부터 해서 각종 공구를 사용하는 어, 공용 배터리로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구독자님이 사용을 못 하시고 계셔서 이걸 보내주셨는데요. 어, 상태는 아주 깨끗합니다. 그래서 단자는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하고 T라고 있죠. 어, 이 T는 충전 단자일 거예요. 여기 보면 단자가 두 개인데 충전은 어, 플러스 이쪽하고 이쪽하고, 아, 이쪽하고 이쪽하고 이루어지고요. 어, 어, 마이너스가 두 개네요. 어, 마이너스가 한쪽은 충전 단자고요. 한쪽은 출력 단자일 거예요. 어, 이게 배터리 구성마다 다 틀려서 어, 얘는 뭐 눈금 표시나 이런 게 전혀 없습니다. 그러면 볼트를 한번 재볼게요. 어, 볼트가 과연 나올까요? 어, 가운데 단자 플러스니까 뭐 출력이든 입력이든 출력이 나와야겠죠. 네, 오 점 삼구 볼트. 그리고 이놈은 네, 오음수가 그냥 어, 오음으로 해서 구백칠십구 오음이 나오고 있네요. 문제는 충전기도 이상이 있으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요 충전기 보니까 중국 특유의 충전기죠. 여기가 되게 얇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어, 콘센트에 꽂으면 헐렁헐렁해서 이게 놀아요. 그냥 한번 꽂아 볼게요. 밑에 있으니까 밑에다 꽂겠습니다. 음, 엘이디에 전혀 불이 안 들어오네요. 전원을 꽂았거든요, 지금. 그러면 다시 빼서 한번 요거를 분해를 해 보겠습니다.
케이스가 열어졌고요. 음, 플러스 마이너스만 이쪽으로 연결이 되어 있고요. 특유의 충전기는 엄청 간단합니다. 센스에다가 뭐 컨덴서 몇 개 달려 있고요. 저항 하나 달려 있고요. 정전업장 저항, 뭐 다이오드, 그리고 아이씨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휴즈가 조그만 게 하나가 달려 있고요. 자, 조심해서 한번 전원을 꽂아 보겠습니다. 이쪽 어, 엘엔에, 엘엔은 에이씨 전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뉴트럴하고 어, 이렇게 전기가 두 개가 이렇게 극성이 있죠. 근데 뭐 에이씨 전기는 여기를 찍어서 이백이십 볼트 이상이 나와야지 전압이 출력이 되는 거예요. 일단 충전기는 고장이라서 한번 충전기를 재보겠습니다. 어, 조심해서 극성을 두 개를 대보면 어, 에이씨 이백이십오 볼트가 출력이 되고 있네요. 근데도 얘는 전기는 들어오는데 보면 출력단까지 전기가 도통이 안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쪽 디씨 전압을 한번 재볼게요. 예, 그냥 오 옴으로 떨어지죠. 그러면 지금 이쪽 휴즈단을 찍어 볼게요. 영 옴이 나오면 휴즈는 안 나간 겁니다. 그러면 L상이나 N상에서 어디가 문제가 있는지 한번 찝어 내려가 볼게요. 자, 여기가 들어오는 단자니까 메가옴이 계속 떨어지는데, 네, 여기서, 아, 여기에 지금 접촉이 안 좋아서 그랬습니다. 이백이십오 볼트가 나오고 있어요. 그 휴즈단까지는 지금 전압이 정상적으로 들어오고 있고요. 그러면 이 아이씨 쪽을 한번 볼게요. 백사십칠, 백오십팔. 그러면 저항 쪽을 재보겠습니다. 에이씨 칠십삼 점 칠, 그리고 칠십삼 볼트 에이씨, 칠십삼 볼트, 칠십삼 점 육 볼트, 육 볼트, 칠십삼 점 육 볼트, 칠십삼 점 육 볼트. 이러면 여기서 지금 전압을 걸러주지를 못하는 거예요. 어, 여기서 계속 똑같은 전압이 나와버리네요. 그러면 반대쪽으로 찍어 볼게요. 음, 무감이죠. 일단 한쪽 L상 자체는 괜찮은데 N상 두 개 중에 극성 하나가 아예 전압이 안 나와요. 그러면 이쪽에서 찍어서 출력단까지 찍어보면 아예 무감이네요. 에이씨 이 점 팔일.
일단은 트랜스 쪽에 전원이 공급이 안 되는 걸로 보여져요. 그래서 한번 보면 이놈이 하는 역할이 있거든요. 어, 얘는 지금 뒤로 하면 얘는 전압이 가는데 이 둘, 두 개로 나눠지는 부위에서 휴지를 걸쳐서 이쪽으로 들어가서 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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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을 해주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한번 찍어 볼게요. 네, 전혀 도통이 안 되네요. 원래 얘는 건너뛰기로 해서 일로 전압을 응가를 해줘야 되는 게 정상이거든요, 지금 회로상으로. 예. 아, 예. 이 충전기는 아예 죽었습니다. 죽었는데 이거를 수리를 하는 것보다는 그냥 그 뭐 중국에서 시키면 오천 원짜리죠. 오천 원짜리가 오기 때문에 그걸로 대체를 해서 해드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어, 먼저 시간에 만능 충전기 만든 그 충전기가 있습니다. 솔직히 제작사가 같을 것 같아요. 얘도 똑같은 겁니다. 단자가 얘는 세 개가 있지만 어, 똑같은 제품이에요. 뭐 안에 선까지 보이네요. 좀 허술해요. 그래도 충전은 잘 되고 안전하게 이게 나가버렸네요, 지금. 근데 이거를 뭐 고치느니 그런 공 들이는 시간이 아까울 수 있어요. 그래서 어, 똑같은 충전기 때문에, 근데 이제 엘이디가 조금 틀려, 틀리고 그런데 이걸 여기다 적용을 해드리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충전기는 이 보드를 사용해서 이쪽에다가 넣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뭐 한번 끌어볼까요? 이것도 뭐 구조는 똑같을 것 같아요.
음, 좀 회로가 틀리고 얘가 얘보다는 조금 정교하네요. 근데 이걸 갖다 이 안에다 넣어서 플러스 마이너스만 붙여주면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그냥 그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뭐 이거를 아이씨를 떼어내고 왜, 왜 그러냐면 얘는 뭐 콘덴서 개수하고 뭐 이런 건 조금 틀릴 수 있지만, 아, 엘이디는 얘는 충전이 되면, 완충이 되면 녹색으로 바뀌고요. 빨간색에 들어가서 충전이 되고 또 이 기능까지 있어요. 위치가 좀 바뀌고 그러더라도 엘이디를 표시하게끔 여기다가 개조를 해서 그렇게 만들어 드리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요 브라켓만 이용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차피 여기서 이거는 버릴 거니까 나중에 콘덴서나 이런 것만 잘랐으면 되겠죠. 여기 보면 아웃 마이너스 아이, 아웃 플러스. 예, 그래도 이놈은 극성은 선, 선 색깔이 좀 나와 있어서 다행입니다. 어떤 거는 그냥 이렇게 빨간색으로 두 개가 돼 있어요. 얘는 놔뒀다가 부품만 나중에 쓰도록 하고요. 오늘 시간은 얘를 갖다가 여기다 이식을 해가지고 어, 정상 충전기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밑판이 조금 틀린데요. 뭐 사출이 거의 비슷하게 됐네요. 어, 얘가 그렇고 얘는 그나마 뭐 표기까지 있습니다. 근데 얘는 지금 부품만 띄워 가지고 보면은 이 구성에서 보면 어, 이게 마키다 이제 호환 충전기거든요. 마키다 충전기는 어, 얘가 두 개 있는 쪽이 플러스고요. 어, 하나 있는 쪽이 마이너스예요. 그러면 얘가 플러스고 얘가 마이너스예요. 그럼 마이너스 쪽에 헷갈리지 않게 선을 잘라서 일단 표기를 해 놓을게요. 그리고 회로에는 아, 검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예. 껌이 아니고 검입니다. 검. 그냥 나와 있으니까 무시하고 얘는 제거를 할게요. 그러면 얘를 붙여주고 이 안으로 넣으면 충전기는 완성이 됩니다. 그냥 납땜으로 할까요? 근데 좀 선이 좀 길어지면 작업하기가 편할 것 같아요. 그냥 납땜을 해서 선끼리 어, 수축팁으로 부착을 하겠습니다.
근데 요즘에 공구가 보면 암페어가 높은 충전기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솔직히 전기만 사십 년은 어, 저속 충전기를 좀 어, 권장하는 편입니다. 왜냐면 고속으로 하다 보면 배터리에 영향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오래 사용할 것도 오래 사용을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이게 이제 검이라고 써 있는 게 마이너스고요. 음, 수축 튜브를 좀 준비할게요. 네, 이게 중국에서 들어오는 공구 가격이 상당히 저렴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배터리나 이런 충전기들이 너무 부실하게 나와요. 그렇다고 해서 이거를 마키다로 또 변경을 할 수도 있지만, 이 여기 사용하시는 구독자님은 집에서 잠깐 잠깐 쓰시는 거라서 어, 그렇게까지는 비용이 안 들어가야 되니까 한번 이렇게 만들어 보는 겁니다. 그래도 기존보다는 나을 거예요, 이게. 제가 이 회로를 조금 중국산 중에서도 신뢰를 할 수 있는 회로라서 이걸 적용해 드리는 겁니다. 네, 이렇게 되면 어, 플러스 마이너스가 연결이 됐기 때문에 어, 충전기는 거의 완성이 됐어요. 근데 이제 엘이디 위치는 맞춰 드릴 수가 없겠네요. 밑판에다가 그래도 브라켓에 대충 맞는 자리에다가 한번 넣어 볼게요. 음, 그냥 이 밑에 걸 제거하고요.
좀 뭐 볼트 자리는 이렇게 맞춰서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배터리가 이쪽에 꽂아지니까 이제 엘이디가 잘 안 보이겠네요. 음, 아, 이쪽으로 들어가는데 여기다가 보이는 쪽에다가 그래도 엘이디 색깔은 보이게끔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이렇게 해서 위치를 이렇게 잡게 되면 요 앞쪽에서 구멍을 두 개를 뚫어서요, 거기다가 글루건으로 좀 붙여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불빛이 새어나오니까 보일 거예요. 보이면 어, 기판은 양면 테이프로 그냥 고정을 할게요. 아, 글루건으로 해도 되고요. 이제 뭐 시간 관계상 어, 밑에 뭐 납이나 이런 게 떨어져 있으면 위험하니까 잘 제거를 해주고요. 자, 구멍 뚫은 데에다가 엘이디가 잘 보이도록 살짝 당겨서 어, 최대한 밀착시켜서요. 이렇게 넣으면 빨간색하고 어, 녹색만 잘 나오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선도 장착을 잘 해주고요. 이게 줄이 짧으면 조립하기가 좀 힘들어요. 음, 그래도 이렇게 해서 장착을 하면 어, 원상태로 됐네요. 요거는 뭐 테이핑으로 해서 막아주고요. 그러면 기존 나사가 긴 거였으니까 긴 걸로다가 체결을 해주겠습니다.
네, 나사가 아니고 볼트라고 해야 되죠. 뭐 제가 저도 조금 음, 나이가 있어서 일본어를 많이 사용을 하는 것 같아요. 예전에 부모님들께서나 어르신들이 그 언어를 갖다가 쓰다 보면 뭐 그런 말 많잖아요. 외래어 중에 뭐 일본의 그 잔재가 많이 남아 있어요, 아직도. 근데 안 쓰려고 노력을 해도 어 그게 뇌리에 계속 박혀 있는 거라서 그렇게 실수가 나옵니다. 예, 젊은 분들이 보시면 좀 그렇지만 뭐 연령대가 어, 오십 이상 되신 분들 보실 때는 이해하시겠죠? 예, 이렇게 엘이디가 보입니다. 보이니까 충전만 잘 되면 될 것 같고요. 음, 수정을 제가 방송 이후에 수정을 좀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쪽이 플러스고 지금 보면 플러스 마이너스예요. 이십일 점 육 볼트 나오죠? 충전 전압이 그 정도 나와야 돼요. 그럼 플러스 마이너스 안 바뀌었으니까 여기가 T가 이제 플러스가 들어가요. 이 배터리는. 그럼 한번 충전을 물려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색깔이 바뀌면서 이쪽으로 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예, 충전이 물리고 있어요. 아까 전에 볼테이지 되게 약하게 나왔었잖아요. 근데 이거를 리필을 해달라고는 하셨는데 이게 얼마 사용을 못하면은 리필을 해야 되는 게 맞고요. 아니면 가끔 쓰시는 공구면 활성화를 시켜서 보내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잠깐 충전을 했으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뭐 뜯어서 이제 밸런싱이나 뭐 이런 거 맞추려면 또 시간이 걸리니까요. 일단 임시 테스트 해보는 겁니다. 그래도 이제 팔 볼트대인데 계속 전압이 떨어지죠. 여러분 궁금하시면 이거 한번 뜯어 볼까요? 어, 뭐 뜯는 거 간단하니까 한번 뜯어 볼게요. 그래서 쉘이 완전히 묻어, 무너져서 그런 건지 아니면 뭐 배터리가 전면 상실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예, 오늘은 퇴근하니까 여덟 시가 넘었어요. 그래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이거를. 어, 저녁은 조금 이따 영상 촬영하고 잠깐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어이구, 볼트도 엄청 깁니다.
네, 이거는 기본 아답터 형식으로도 충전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위에가 디씨 아답터 잭으로. 자, 저는 중국산 보면 뭐 전지에 표시가 전혀 없어요. 예, 저는 제가 이거를 다 까봐도 뭐 글자 하나가 없는 것들도 많아요. 그러니 이거를 무슨 어떻게 전지라고 인정을 해야 될지를 모를 정도로 그렇습니다. 일단은 글자 표기가 전혀 없는 쉘은 음, 먼저 시간에도 달아봤지만 아시겠죠? 예, 삼 점 사공, 예, 삼 점 삼육, 삼 점 삼사, 어, 이건 뭐 그냥 극성 없이 재는 거니까 이렇게 나옵니다. 예, 어, 다섯 개 다 쉘은 살아 있습니다. 살아있기 때문에, 자, 이게 회로가 죽었으면 좀 문제가 심각해요. 회로를 또 개조해서 넣어드려야 되는데, 어, 이 회로 제가 처음 보거든요. 일단은 만충을 한번 시켜가지고, 어, 충전은 물려지거든요. 그렇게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회로가 살아있다고 하면 리필을 원하시는지, 이게 전지 하나로 사용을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면 이 공구 사실 의미가 없거든요. 사실 무선으로 작동하는 공구들은 배터리가 생명입니다. 그래서 베어틀 가격은 얼마 안 하고 배터리가 진짜 고가에 판매가 되죠. 그래서 배터리의 성능이 어, 공구의 수명을 갖다 좌우할 정도로 여러분들이 느끼고 계실 거예요. 예, 지금 이십육 분이 넘어가고 있는데요. 좀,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요거는 우리 구독자님한테 바로 전화를 해서, 어, 리필을 해드려야 될지 여쭤보고, 어, 열 개의 쉘이 들어가 있으니까, 어, 이렇게 상의를 한번 해보고 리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